Next bridge.
지금 배워야 될 과정은 사이드 슬리핑입니다. 사이드 슬리핑은 엣지를 이용해서 속도를 조정하는 법을 배워요. 자, 근데 중요한 것은 양발에 동일한 압력을 행사하고 똑바로 미끄러져야 된다는 얘기예요. 만약에 중심이 한쪽으로 치우쳐 있으면 보드가 한쪽으로 흐르게 되거든요. 자, 여기서는 똑바로 미끄러져 내려가면서 중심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해요. 자, 하는 방법은 이게 양발을 보드에 채웠다고 상-, 예상을, 예정을 하고 앞꿈치를 살짝 든 상태로 엣지를 유지해줘요. 자, 거기에서 앞꿈치를 살짝 내려주면, 엑셀 페달 밟듯이 살짝 내려주면 보드가 천천히 밑으로 미끄러지기 시작할 거예요. 자, 정지하고 싶으면 앞꿈치를 엑셀 페달에서 발을 살짝 떼면 보드가 정지하게 돼요. 자, 그 대신 너무 엑셀 페달을 갑자기 확 밟아버리면 보드가 쭉 미끄러지게 돼요. 자, 그러면 몸의 중심을 유지하기가 힘들거든요. 자, 항상 서서히 발목을 천천히 내려서 내려가는 속도를 느낀 다음에, 자, 너무 빨리 미끄러지면 다시 앞꿈치를 들어서 정지, 다시 또 앞꿈치를 내려서 미끄러지고 정지하고 미끄러지고 정지하고 이 동작을 반복하면 됩니다. 자, 또 한 가지 중요한 것은 완전히 정지하려고 하면 중심 잡기가 힘들다는 거예요. 자전거를 잘 생각해보면 되거든요. 자전거를 타고서 움직이지 않는 상태에서 중심을 잡으려고 하면 굉장히 어려워요. 자, 하지만 페달을 밟고서 움직이는 상태에서는 중심 잡기가 굉장히 수월해지거든요. 자, 사이드 슬리핑도 똑같은 원리가 적용돼요. 만약에 미끄러지다가 엣지를 갑자기 세워서 완전히 정지를 해버리면 보드의 중심을 잡고 서 있기가 힘들어, 힘들어요. 자, 그것을 주의하시면 됩니다.
자, 이번에는 발 앞꿈치를 이용한 사이드 슬리핑 할 건데요. 자, 아까 뒤꿈치 쪽을 이용해서 한 사이드 슬리핑이 숙달이 됐으면 이번에는 폴 라인을 위쪽으로 한번 거보는 거예요. 거서 그 폴 라인에 직각선에 보드를 두고 그리고 뒤쪽으로 한번 미끄러져 보는 거예요. 자, 아까는 앞에 엑셀 페달을 밟듯이 이렇게 해서 움직였는데 이번에는 발을 발레하듯이 앞꿈치를 이용해서 양발로 서요. 쓴 다음에 자, 움직이려면 뒤꿈치 쪽을 살짝 내려주면 돼요. 자, 뒤꿈치 쪽을 내려주면 보드가 미끄러지기 시작합니다. 자, 역시 속도를 줄이고 싶으면 뒤꿈치를 살짝 들어서 엣징을 유지시켜주면 보드가 다시 정지하게 돼요. 천천히 미끄러지게 되죠. 자, 다시 미끄러지려면 뒤꿈치 내리고 뒤꿈치 들어서 속도 줄이고 뒤꿈치 내리고 미끄러지고 뒤꿈치 들어서 속도 줄이고 이 과정을 반복하면 되는데 여기서 주의할 것이 있어요. 자, 바닥을 보지 말라는 얘기예요. 바닥을 보면은 자, 보드 엣지가 어떻게 되느냐 한번 보시죠. 자, 바닥을 봤습니다. 뒤에 엣지가 떨어져요. 자, 그러면 보드가 갑자기 뒤로 쭉 미끄러져 버려요. 자, 그럼 중심을 잡아야겠죠? 몸이 흔들려요. 흔들리면 다시 흔들리는 대로 보드 엣지가 같이 움직입니다. 그러면 연속해서 중심을 잡을 수 없는 상황이 발생돼요. 자, 그러니까 시선은 눈높이 정도에서 앞쪽을 쳐다보고 연습을 진행하면 됩니다. 자, 그렇게 해서 연습을 하면 됩니다.